예, Lord's Prayer 주기도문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예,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한번 누가복음 2장 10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 예, Luke 2:10인데요. 영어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But the angel said to them, Do not be afraid. I bring you good news of great joy that will be for all the people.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2000년 전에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를 환영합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평화의 왕으로 오셨음을 고백합니다. 그 예수의 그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Good news.
좋은 소식, good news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good news, 좋은 소식. 어떤 좋은 소식이 오늘 말씀을 볼지 한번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지난 시간에 했던 복습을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review. 자, 지난 시간에 이 귀가 듣지 못하는 귀머거리, 그리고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귀가 들리게 되고 말을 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예수님께서 치료하여 주셔서 그것을 보았는데요. Jesus met the deaf. Deaf가 여기 보면 뭐라고 나와 있죠? 예. 이제 모르는 단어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다 모르면 어쩔 수 없는데. 자, Jesus, 예수님 하나씩 우리 설명해 봅시다. 오늘 한 시간 할 것 같은데. 자, Jesus, 예수님. Met이 meet이라는 만나다의 과거인데요. Jesus met, 예수님이 만났다. The deaf, 그러면 deaf가 청각장애인, 귀머거리를 얘기하는 건데, 예수님이 청각장애인, 저기 보면 오른쪽에 모자 쓰고 있는 사람 있잖아요. 모자 쓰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림에서는 그렇게 표현했는데, 이 사람이 귀가 들리지 않고 말을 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귀를 못 듣고 귀가 안 들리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저기 hardly라고 보면 거의 뭐뭐하지 않다. talk가 말하다, could가 can의 과거인데 할 수 있다. 그러면 who could hardly walk. Who 이거 설명하면 너무 긴데 <laughs> 이건 그냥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deaf를 이제 가리키는 거예요. 관계대명사인데 앞에 이 맹인이 어떤, 아니 귀머거리가 어떤 사람이냐면 당연히 귀가 어두니까 말도 못하는 사람이죠. Jesus met the deaf who could hardly talk. 그러면 예수님이 말을 거의 하지 못하는 귀머거리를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 예수님이 만나시고 그를 불쌍히 여기셔가지고 하늘을 바라보셨어요. He looked up to heaven. Looked up to 그러면 하늘을 향해서 look up 올려다보는 건데 어디를 향해? 하늘. Heaven이 천국이란 말도 되고 하늘이라는 뜻도 되는데 하늘을 향해서 올려보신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셨냐? Said to him. Say의 과거가 said인데요. 그에게 말했다. 뭐라고요? 에파타. 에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 His ears were open. 그의 ear, 귀가 were opened. 귀가 열려졌다. 이게 뭐 한국말에서 뭐뭐해졌다, 능동적이 아니라 뭐 당했다 이렇게 수동적인 표현을 차가 뭐 고장이 났다, 창문이 깨어졌다 이렇게 그의 귀가 열려졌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냐? 지금 원래 못 들었잖아요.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못 들었죠? 귀도 못 듣고 말도 못 했는데 그의 귀가 일단 opened, 열렸고 his tongue, tongue 그러면 혀예요, 혀. 그의 혀가 원래는 말을 못 해가지고 잘 안 됐잖아요. His tongue was loosened. Loosen 그러면 부드럽게 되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의 혀가 풀려버린 거예요. Loosen 그러면 풀려지게 되는 건데 그러면 혀가 원래 굳었잖아요. 말을 못했으니까 혀가 풀리고 그 다음 어떻게 되냐? He began to speak. Begin이 뭐뭐 시작한다는데 말하기 시작했다. He began to speak plainly 그러면 명백하게 이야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동일하게 원래는 귀도 못 듣고 말도 못하던 사람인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 하늘을 바라보시고 에바다 열려라 하고 그 전에 어떻게 했냐면 오늘 하지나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귀에 손을 손가락을 넣으시고 침을 뱉어가지고 혀를 만지셨어요. 그렇게 한 다음에 에바다라고 외치니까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풀리고 명백하게 이야기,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게 되었다는 것이 지난 시간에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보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셔서 불가능을 가능케 한다. 귀 못 듣는 자도 귀를 듣게 되고 말 못하는 자도 말하게 되고 앉은뱅이도 일어서게 되고 죽은 자도 살리신 하나님을 지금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전능하심, 예수님의 치유 사역을, 치유의 장면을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아까 제목이 Good news잖아요. Good news가 뭡니까? 어떤 게 good news예요? 좋은 소식. 이거 어떤 게 좋은 소식일까요?
복음.
<laughs> 자, 선생님 가만히 계시고요. <laughs> 자, 좋은 소식은, 자, 그림에 보면 지금 어떤 장면일까요? 그림에 어떤 장면이 보여요? 그림에? 그림에 보면 천사들 보이죠? 그 뒤에 이제 뭐 파란 옷도 있고 양도 있고 뭐 이렇게 지팡이도 들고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뭘까요? 목동이죠. 목동. 그래서 지금 천사들, angel하고 목동이 shepherd인데 angel하고 shepherd하고 같이 있습니다. 그런데 angel이, 천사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늘 이 말씀에서 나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다. 이것이 좋은 소식입니다. 천사들이 얘기한 게 그거예요. 구주가 나셨다. 구주가 복된 소식, 기쁘고 참 기쁘고 좋은 소식이 있는데 그 소식이 뭐냐 하면 구주가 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오늘 말씀을 보시면, 자, 보세요. 천사들이 them이라면 그들인데 그들이 누구냐? 목자들이에요. Do not be afraid. 지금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잖아요. 천사들을 본 적이 없으니까 무서워하지 마라. 내가 bring 가져왔는데 좋은 소식. 어떤 소식이 아니에요? 위대한, 대단한 기쁨의 좋은 소식. Great joy 그러면 위대한, 대단한 기쁨의 좋은 소식. 이 소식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따가 볼 텐데 that will be for all the people. All the people 그러면 모든 사람 will be 모든 사람에게 무엇이 될, 뭐가 되냐 하면 좋은, 위대한 기쁨의 소식. 그래서 지금 얘기가 뭐냐 하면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양떼를 치는 목자들에게 좋은 소식을 알려주는 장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제 계속해서 보면 뭐라고 얘기했어요? The angel said to them. Them이 아까 목자들이라고 했잖아요. Shepherd인데, shepherd. Shepherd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 Do not be afraid. 무서워하지 마라. Be afraid 그러면 무서워하는, 두려워하는 그 이사야 41장 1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할 때 이거 합니다. 아, 근데 이거 좀 다르긴 하죠. Do not fear입니다. 영어로는. 그래서 do not be afraid 비슷해요. 무서워하지 마라. 왜냐하면 처음 경험하니까 무서워할 수 있잖아요. 밤에 갑자기 하늘에서 몇몇의 광채가 비치니까, 별과 같은 광채가 비치니까 목자들은 무서울 수 있는데 do not be afraid. 무서워하지 마라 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무서워하지 마는 이유가 뭐냐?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 I bring you good news of great joy for all the people. Bring이 가져오다 그랬어요. Good news가 좋은 소식인데 위대한 좋은 소식. 모든 사람들을 위한 좋은 <laughs> 소식입니다. 이 예수가 오신 것은 어떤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만 좋은 소식이 아니라 인류를 위한, 세상을 향한, 온 우주를 향한 좋은 소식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Good news가 무엇인지, What is good news? Good news가 무엇일까요? What is good news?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씀드리려고 한 건데 누가복음 Luke 2, 10, 11 보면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 He is Christ the Lord. 자, today 오늘 in the town, town이 마을인데 데이빗의 마을, 데이빗의 마을이 뭐냐면 베들레헴이에요. 베들레헴. 베들레헴이 뭐냐면 다윗의 고향입니다. 다윗의 고향. 그래서 다윗의 고향, 이 다윗의 마을 베들레헴에서 a savior, 구주가 has been born to you. 이 has been 그러면 이 완료인데 이거 뭐 놔두고요. Savior가 구세주, 구주라는 뜻입니다. Savior, 구주가 born, be born, 태어나셨다. 너에게, to you, 너에게 태어나셨다. 그분이 누구시냐? He is, 그는 그리스도 the Lord, 주님이시다. 그래서 이게 뭐냐? 이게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동네, 다윗의 마을에 누가 태어나셨습니까? 구주가 태어나셨는데 구주가 누구시냐? 구주는 그리스도 주님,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가 되시고 그리스도 구주 예수께서 다윗의 마을에 태어나셨다는 게 뭐라고요? 좋은 소식, 좋은 소식. 다윗의 마을에 베들레헴에 예수가 탄생하셨다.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가 탄생하셨다는 것이 좋은 소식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말씀 시작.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 He is Christ the Lord. 자, 예수님께서 Christ, 그리스도, the Lord, 주님 되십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뭐냐? 기름 부음 받은 자, anointed one, 기름을 받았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세 가지 직분이 있는데 왕, 선지자, 제사장. 왕과 선지자, 제사장은 기름을 부어서 세우는 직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고 선지자가 되시고 제사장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좋은 소식이 뭐예요? Jesus has born to us. This is the good news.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탄생하셨, 저기 born 빠졌는데 has been born to us. 우리에게 탄생하셨다. 그것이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림에 보면 뭐가 있어요? What can you see? 그림에서 뭐 볼 수 있어요? 지금 마리아랑 요셉이랑 이 마구간에서 태어났다고 뭐 이해도 전혀 틀린 건 아닌데 이게 어떤 거냐면 그 당시에 베들레헴의 마을의 그 가옥, 집의 구조는 어떻게 되냐면 1층은 동물들하고 같이 있고 그다음 2층은 뭐 잠을 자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1층에는 양도 있고 뭐 소도 있고 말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원래는 손님이 머무는 방이 아닌데 거기에서 이제 왜냐하면 묵을 숙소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1층에 동물들과 같이 구유에 태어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태어나셨다는 것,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이 좋은 소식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이 무엇이며 좋은 소식이 뭐라 그랬죠? 뭐가 좋은 소식이라 그랬죠? 좋은 소식이 뭐죠? 좋은 소식이 어떤 게 좋은 소식이에요? 뭐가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죠?
복음.
<laughs> 복음이 좋은 소식 그 얘기하고 있는 게 좋은 소식을 한자로 바꾸면 복된 소식이 복음이고 좋은 소식을 누가 전했죠 오늘? 누가 전했죠? 하늘에 누가 있었죠? 땅에는 누가 있었고 하늘에는 <laughs> 뭐라는 거야?
평화.
하나도 안 들어가지고 하늘에는 천사들이 있었죠. 땅에는 뭐가 있었죠? 누가 있었죠? 양을 치는 목자들이 있었죠.
목자.
그래서 천사들이 이 목자들, 목동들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좋은 소식, 이 땅에 좋은 소식인데 온 세상 사람들을 위한 좋은 소식. 그 좋은 소식이 뭐라고요? 아까 봤는데 기억 안 나요?
복된 소식.
<laughs> 네? 좋은 소식이 뭐죠?
복된 소식.
같은 얘기 계속 합니까 왜? 자, 보십시오. 이미 봤는데 지금 안 듣고 있으니까 하나도 모르죠. 수업 시간에 집중 안 하면 다 놓치게 됩니다. 자, 보세요. Today, 오늘 in the town of David, 다윗의 동네, 다윗의 마을에 a savior, 구원자가 has been born to you, 너에게, 목자들에게, 온 세상 사람들에게 태어났다. 이게 뭐라고요? 이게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예수가 사람들에게 태어났다, 오셨다. 이게 좋은 소식. 이거 어디에 태어났냐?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 베들레헴입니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는데 그가 누구시냐? Christ the Lord, 그리스도시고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어디에 태어났냐고요? 여기 보세요. 요렇게 1층에 마구간과 비슷한 곳. 근데 그 유대 지금 베들레헴의 그 형태는 뭐냐면 1층에 가축들을 키우는 것이, 마구간이 따로 떨어진 것이 아니라 1층에는 뭐 마구간, 외양간처럼 동물들, 소, 양, 말 이런 것들이 함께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는 사람들이 쉬는 공간이 아니에요. 2층에 보통 이렇게 뭐 잠자는 공간이 있는데 좀 더 뭐 가난하면 뭐 같이 있을 수도 있는데 좀 구별됐다고 우리가 이렇게 보고, 그 거기에 2층에는 방이 없으니 1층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뭐 집을 깔아서 이렇게 하는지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 근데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오늘 뭐라고 얘기했어요? Christ the Lord. 그리스도시고 주님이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근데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낮고 낮은 모습으로 이렇게 동물들과 함께 거기에서 태어나셨다. 이게 뭐라고요? 이게 좋은 소식이 뭐라고요?
Good news.
그러니까 뭐 그게 뭐라고요?
복된 소식.
뭐 자꾸 같은 얘기합니까? 그거 보여줬잖아요. 이거 보여줬잖아요. 다윗의 동네에 구원자가 우리에게 태어났다는 게 좋은 소식이라고 지금 몇 번을 얘기했는데 잘 안 들으시고 A Savior has born to us. That's the good news. Okay? 그것이 우리에게 좋은 소식입니다. 그가 그리스도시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게 좋은 소식이에요. 복음이란 말은, 복된 소식이란 말은 예수께서 인간으로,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 이게 뭐라고요?
Good news.
이게 좋은 소식입니다. Jesus Christ came to us as a human being. That's the good news. 자, 그래서 오늘 말씀에 같이 한번 저기 Let's say it together 함께 우리 말해보자라는 건데 I believe Jesus was born to us. 뭔 말이냐면 나는 믿는다. Believe Jesus, 예수께서 was born, 태어났다. 우리에게 태어났다고 나는 믿는다. 우리 같이 한번 1, 2, 3 하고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1, 2, 3. I believe Jesus was born to us. One more time. 한 번 더 해봅시다. I believe Jesus was born to us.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여 주었고 그 좋은 소식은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셨다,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예수를 따라가며 예수와 더불어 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